아, 저번에 뽑기 할 때 밍밍이 5성급 안 뽑아줘가지고 던전 깨기 너무 힘들어. 완전 똥손이라니까, 쟤.
야, 근데 원래 5성은 잘 안 나와.
근데 5성 없이도 다 깰 수 있어. 5성 말고도 4성, 3성 중에도 대체 스타몬도 있고 자체만으로도 되게 좋은 스타몬들 되게 많아.
어, 뭐가 있는데?
진짜? 빨리 알려줘.
잘 봐봐. 먼저 4성 스타몬 중에는 물유키가 불페르의 대체 스타몬이야. 이거.
음,
이게 지속딜 스킬이 비슷해가지고.
아,
아, 지속 피해 있어, 진짜.
또 뭐 있어?
다음에는 이거. 풀반시. 스탯도 좋고 이거 스킬도 좋아가지고 있으면 꼭 키워야 돼.
응. 근데 애가 너무 우울하게 <laughs> 생겼는데?
마지막으로 물잔.
응. 물잔? <laughs>
이거
짠!
목마른 거 아니지?
짠!
스킬 보면 리더 스킬도 되게 좋고 다방면으로 되게 쓰기 좋은 스타몬이야.
응. 아,
삼성 중에도 풀문화 같은 경우는
아, 모나 진짜 많이 나오는데, 나.
아.
풀발키리의 대체 스타몬이야.
아, 진짜?
같은 풀씨잖아.
대박.
아, family name이 풀인 거야?
에
여기 풀 있네, 여기.
<laughs>
이게 약간 족보 같은 거네, 그러면 지금 이게 속성이
풀문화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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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니고. 새로운.
얘가 되게 체력 회복도
응.
응.
좋고 도발도 해가지고 진짜 좋아.
괜히 갈았다.
모났어, 애가 참. 깔깔깔.
<laughs>
근데 또 알려줄게. 물라트야.
그래, 강아지 같이 생기네.
얘 물라 터졌거든. 얘 되게 좋은 거야, 사실. 처음에 주는 애잖아, 물라트.
응, 응.
응, 응, 응.
구하기도 쉽고 빠르게 진화시킬 수 있어서 좋은 스타몬이야. 그리고 얘 스킬도 좋아가지고 5성 없으면
그래, 막 스타몬리그에서 얘 쓰는 사람 되게 많더라고.
근데 저번에 밍밍이 내 거 녹였잖아.
몰라서, 야, 모른 거 가지고 의한 거에 대해서는 너무 그러지 말자.
조만간 하차설 뜨는 거 아니지?
돌아와.
<laughs> 물 세이렌도 있어.
아, 물세일에는 나 있지.
인어?
응,
얘 세이렌은 힐러인데 힐러는 진짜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 알지?
힐러가 그거지. 힘주는 애.
응.
회복시켜주는 애.
힘을 주. 그럴 수 있지.
근데 진짜 얘는 삼성인데도 이렇게 좋은 힐러야.
그니까.
그래가지고 얘는 자기도 살고 팀까지 회복시켜주니까 엄청 좋은 애야.
맞아. 나도 초반에 막 얘 데리고 모험 돌 때 엄청 오래 걸리는데 안 죽는 거야.
거의 신청이 정도 되는.
맞아, 맞아. 이렇게 보면 3, 4성 스타몬들도 안 좋은 건 아니네.
5성 스타몬도 있으면 좋은데 꼭 5성만 있어야 되는 건 아니야. 3, 4성으로도 충분히 게임 즐길 수 있어.
그래, 내가 저번에 삼성 많이 <laughs> 모아줬으니까 그걸로 키우면 되지.
아, 발키리 갖고 싶은데.
말을 들은 거니?
아, 들었어.
여기 삼성동이니까 삼성도 돼.
그럼.